안녕, 머냐입니다. 구독, 빠밤. 자, 오늘은 캐릭터를 한번 움직여 볼까 해요. 이모티콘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움직이는 거 한번 해볼게요. 물론 일러스트에서 캐릭터를 그리시면 좋겠지만 저는 우선 없으니까 픽사베이에서 캐릭터를 검색할 거예요. 캐릭터 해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캐릭터, 아, 토끼를 검색할까요? 개미혼입니까? 토끼. 요렇게 나오네요. 토끼. 얘 어떻게 하면 좋지? 조금 귀여워 보이는 아이가. 네, 또 요 토끼로 가볼까요? 요 토끼. 오, 이미지 무료 다운로드 할게요. 다운로드. 로봇 아니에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꼭 로그인을 해야 되나요? 네, 됐어요. 다운로드 됐어요. 그래서 포토샵 열어주시고 다운받은 토끼를 꺼내줬어요. 오, PNG 파일인가? 오, 좋네요. 네, 누끼를 안 따도 되니까 너무 좋은데요? 네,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윈도우에서 타임라인 꺼내주시면 되시고, 타임라인. 그래서 가운데 여기 버튼 눌러주세요. 이거는 프리미어니까 우리는 좀 더 쉽게 하려고요. 그래서 좌측 하단에 사각형 3개짜리 눌러주시고, 이 토끼를 움직일 건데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없죠. 그래서 크롭 툴 가지고 이렇게 Alt 눌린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 공간이 늘어납니다. 그래서 엔터 마무리 꼭 해주셔야 되고, 이 토끼 하나 컨트롤 J로 복제해서 토끼 하나, 그래서 이 토끼가 조금 움직일 거예요. Edit로 가셔서 Puppet Warp라는 기능이에요. Puppet Warp, 귀에다가 클릭, 귀, 얼굴, 팔, 아이고 손, <laughs> 다리, 그 다음에 몸. 자, 그래서 이렇게 점을 찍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이렇게, 그쵸? 그래서 이렇게 저는 귀를 살짝, 그 다음에 얘가 귀가 조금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 커서를 바깥쪽으로 뺀 다음에 Alt 눌리면 동그란 원이 생겨요. 요때 이렇게 돌려주셔도 돼요. 요런 식으로, 그쵸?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 Alt 눌려서 요런 식으로. 네, 그래서 저요, 저요, 저요 손 들어주는 것 마냥 요런 식으로. 발은 움직여도 되고 안 움직여도 되고 여러분들 마음대로예요. 그래서 조금 줄여줄까요? 이렇게. 네, 그래서 체크 표시 떴으니까 당연히 마무리 해주시고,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가 나눠졌어요. 그러면 첫 번째는 누구를 보여줄 거냐? 눈만 선택하시면 돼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나 그냥 토끼, 두 번째 프레임에서는 당연히 움직이는 토끼. 그래서 이게 변화가 없다면 눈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. 지금 보시면 눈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? 그죠? 그래서 시간이 5초면 너무 길어요, 생각보다.
0.1초로 해서 움직여 볼까요? 그랬더니 어때요? 발랄하게 움직이고 있죠. <laughs> 그죠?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래서 여기다 복만 넣어주셔도 되겠죠. 그래서 조금 더 난이도 있는 거는 다음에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이거 여러분들 카톡에다가 전송할 수 있게끔 저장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웹으로 사용하실 거니까 Save for Web 눌러주시면 되시고, 여기에서 GIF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. GIF. 다음에 GIF 해줬는데 여기서 너무 <laughs> 토끼가 커져. 토끼를 줄여서 여기서 움직였는데 제대로 안 움직이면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제대로 움직인 거 확인했고 Save. 어디에다 저장하겠습니까? 그래서 토끼. 그래서 image only. 이미지만 저장할 건데 그래서 저장 눌러주시고 오케이. 그러면 바탕 화면에 가보시면 이렇게 토끼가 저장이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움직이는 거. 네, 좀 너무 깨발랄이긴 한데 요렇게 움직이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카오 스튜디오나 또는 라인이나 요런 데 움직이는 캐릭터 넣고 싶다면 Puppy Warp 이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프리미어로 작업, 그러니까 애프터 이펙트로 작업을 하시더라도 마무리는 Photoshop에서 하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요렇게 움직이는 거 깨발랄하게, 네, <laughs> 깨발랄하게 여러분들 2023년에 건강하고 많이 웃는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 자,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. 저는 뭐냐고요? 구독 빠밤!